네, 밤사이 글로벌 증시에는 특별한 경제 지표 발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내 증시 흐름에 대한 판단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BS투자증권 투자전략부 홍순표 부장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난주 후반부터 시작된 코스피 반등이 지금 어제도 이어졌습니다. 오늘도 지수가 2030선까지 올랐는데요. 어떻습니까? 좀 의미 있는 반등으로 보시는지요?
네, 일단 지난주 후반부터 시작된 코스피의 반등은 앞으로 코스피가 좀 더 안정적으로 추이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 즉 하방 경직성을 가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해주었다는 점에서도 상당히 좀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으로 평가를 해볼 수 있습니다.
예. 네.
지난주 코스피는 국내 기업들의 실적 모멘텀 부재 속에서 미국 연은 총재들의 연내 양적 완화 축소와 관련해서 1960포인트 선대로 밀리기도 했었지만 주반 역시 옐런 연준 차기 의장 지명자의 양적 완화 정책 지속 의사공개로 인해서 2000포인트 선을 넘어섰고 이번 주에도 랠리를 이어가면서 2030포인트 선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지난주 코스피 반등 경로를 보게 된다면은 향후 대외 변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더라도 코스피의 조정, 가격 조정이 상당 부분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 즉 코스피 1950포인트 선을 전후로 해서 지지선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코스피 1950포인트 선의 의미를 찾아본다면 역시 코스피 1950포인트 선은 50포인트씩 끊어지는 심리적 지수대이면서 또 200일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중요한 지수대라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코스피 1950포인트 선은 지난 8월 22일 저점에서 10월 22일 고점까지 상승분 207포인트 정도의 상승분의 50% 수준에 해당되는 지수대이기 때문에 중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코스피 1950포인트 선에서의 하방 경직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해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코스피의 반등이 번번이 저항선으로 작용해왔던 2050포인트 선을 넘어서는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확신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할 수 있다는 판단도 더불어서 해볼 수 있습니다. 옐런 랠리가 유동성 축소에 대한 우려감 완화에 근거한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양적 완화 정책 지속 가능성이 미국 경제 취약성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의 상승 흐름 역시 2050포인트 선을 넘어설 수 있을지 경기 측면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의구심을 가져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로는 그 수급 측면에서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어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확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이 2,400억 원대, 기관이 1,300억 원 수준의 이제 동반 매수로 지수 상승을 견인을 했는데요. 수급 측면에서는 어떤 변화 좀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수급 측면에서는 외국인 그간의 순매도에서 벗어나서 순매수로 전환을 했지만 미국발 유동성 축소 문제라든지 또 경기 관련된 불확실성 우려에서 외국인들 완전히 벗어났다는 판단을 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다만 현재의 그 수준을 외국인들은 현재의 스탠스를 유지는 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올해 외국인들의 그 순매도가 집중되었던 시기는 현재 시기까지 대략 4차례 정도로 구분을 해볼 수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의 일평균 순매도 규모는 앞선 그런 3차례 일평균 그 순매도 대략 1200에서 2400억 원 정도 일평균 순매도를 기록을 했던 시기보다는 분명히 적은 규모고요.
예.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현재 외국인은 이전 순매도 국면보다 향후 코스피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지는 않다라는 그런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현재 외국인의 순매도 강도가 이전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코스피의 일평균 그 수익률은 다른 시기보다 상대적으로 좀 부진하다는 점도 특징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앞선 세 차례 외국인의 순매도 국면에서는 국내 기관이 순매수를 통해서 시장 방어에 나선 반면에 현재 국면에서는 그 외국인의 순매도 국면에서 국내 기관마저 순매도를 해왔었기 때문에 코스피 수익률 측면에서는 다른 시기보다 다소 좀 부진했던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차이점을 감안한다면 향후 코스피의 상승 추세 복원 여부는 오히려 외국인보다는 국내 기관이 상대적으로 더 중요한 변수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다만 그 기대감은 크게 갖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올해 코스피 1950에서 2000포인트대에서부터 국내 주식형 수익증권에서 자금 유출 압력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요. 2000포인트선 이상의 지수대에서는 자금 유출 압력이 더 커지면서 국내 기관의 순매도를 촉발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아직까지 상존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런 패턴은 다시 반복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의 지수대에서는 점진적으로 국내 기관의 매수 여력이 약해질 가능성에 대해서는 충분한 경계감이 필요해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 코스피는 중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하방 경직성을 확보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추이를 예상해 볼 수 있겠지만 추가 상승폭의 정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남아있다는 점은 충분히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이 마지막 한마디가 이제 상당히 핵심적인 부분이시군요. 이 코스피, 이 아래쪽으로는 이제 받쳐주는 것이 이제 역력하지만 추가적으로 2050선 넘어서 강한 상승 흐름 이어가기에는 좀 제한적일 것이다. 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BS투자증권 투자전략부 홍순표 부장과 함께했습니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